장발 요즘 유행하잖아.
누가 유행하는데? 누가 유행시켰어? 그 새끼 누구야? <laughs> 누군데?
<laughs> 아, 있어. 이거 저기 걔 누구? 덱스.
어? 그게 장발이야?
중단발.
근데 덱스는 몸이 좋잖아.
그럼 몸 좋으면 어울려? 나도?
잘생겼잖아.
덱스가 잘생겼다고?
응.
솔직히 잘생기진 않았지.
잘생겼어, 솔직히.
나는
너가 머리 기르는 방법을 알았어.
어떻게?
너가 머리를 많이 잘라서 집에 안 들어오면 내 눈에 안 보일 거 아니야.
나 야근을 하라고?
<laughs> 그러면 너가 머리를 기를 수 있지 않을까?
<laughs> 12시까지? 야, 그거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거든?
<laughs> 손님이 없어?
문제가 뭔 줄 알아? 손님이 없어.
<laughs>
이게 어이가 없는 게, 여자들이 뭐라고 하냐면, 뭐 남자가 반삭하는 거 어때? 남자 짧은 머리 어때? 남자 뭐 무슨 스타일.
어울리면 된다니까?
그래, 이거야. 이게 얼마나 무책임한 소린 줄 알아? 이게 뭐냐면 예전에 박정희가,
야, 근데 니네도 이쁘면 되잖아.
우리는 어울리고 그게 아니라 그냥 이쁘면 돼요. 우린 맹목이야. 근데 너네는 뭐 머리 기르려면,
우리도 조건이 없어. 어울리면 돼.
그니까 그게 포괄적인 거야. 예전에 박정희가 임자 마음대로 해, 이거라니까. 지금 니네 독재자야. 우리는 어울리는 걸 보지도 않는다니까.
이쁜 게 더 잔인하단 말이야.
야야야, 아니 우리는 그냥 이쁘면 돼라고 얘기를 해주는 거야. 정답을 얘기해주는 거야, 정답을. 근데 너네는 어울리면 돼 막 어쩌고저쩌고 거기 다 갖다 붙여.
뭐
뭐 잘생겨야 돼, 키도 커야 돼, 뭐도 해야 돼, 뭐도 해야 돼, 뭐도 해야 돼. 우린 그냥 이쁘면 돼야. 솔직히 이쁘지? 가슴 안 커도 돼.
구라치네.
이쁘지? 몸이 안 좋아도 돼.
가슴이 이뻐야 된다고 하겠지.
<laughs> 씨, 연병할.
어? 몸매가 이뻐야 된다고 하겠지. 똑같은 거야, 이 사람아.
다 되다니까. 머리 긴 거는 사연이 있어야 돼.
무슨 소리.
그냥 무슨 사연이 있어야 돼. 그래서 일반 남자들 어떤 사연을 갖다 붙이냐. 바빠서 못 잘랐어. 살다 보니 미루고 미루다 보니 욕을 갖다 붙이네. 그렇지.
야근 수당을 많이 받으셨나?
그렇지.
그러면은 여기 이거 인정. 저축해둔 돈이 많다는 거를 머리로 표현하는 거야.
어떻게?
일만 하느라 자를 시간이 없으니까 통장에 이제 부를 쌓았다 이거를 이렇게.
머리로 보여주는 거야?
어.
그럼 머리 길수록 부자야?
말을 안 해도 되잖아, 그럼.
아니 무슨 말이야? 앞으로 그러자는 거야?
어, 그러자.
규칙을 만드는 거야 지금? 아니 아까
어, 그럼 여자들이 이제 괜찮아하는 거지, 이제. 머리가, 그러니까 장발은 배지야, 지금.
<laughs> V 서티피케.
인스타에서, 이거 V 표시 있지? 그것처럼 배지야. 장발이면 나 야근 많이 해서 통장에 월천 꽂힌다.
월천 괜찮아? 월천 정도 되면
그러면 여자들이 이제, 오, 장발 어울린다. 그 사람 어울리네. 이렇게 되지.
그러네.
뭐 여기저기서 머리 좀 잘라라, 뭐 건달이야? 장발인 사람들은 일을 많이 해서 누굴 만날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소리를 안 듣는 거지, 그러니까.
그렇지.
그러니까 기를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5월 500? 될 수 있는 거지.
그러네. 여자는 그 능력이 중요한 거니까 남자의.
<laughs> 어, 어울리면 되니까. 부와 어울리면 되잖아.
그러니까 3대 500 미만 언더아머 잡 이것처럼 세후 500 이상 장발 가능 어때?
그러니까 500 이상이어야 야근을 많이 하지.
야근 시켜놓고 뭐 하려고?
그러면 자를 시간이 없지. 그러니까 부가 많이 쌓이는 거잖아.
아, 예를 들어서 야근해 남편이 고위연봉자야.
어,
800만 원 벌어.
응.
그걸 네일 아트 받는 거야. 너. 페디큐어까지 받고 호사랑 호사를 나누러 속눈썹 연장, 눈썹 문신.
남편이 해주는 거야?
몰라. 돈 쓰는지도 몰라. 바빠서 머리 자를 시간도 없는데 그거 어떻게 알아? 어? 전쟁 나도 몰라 이거.
일밖에 몰라?
어.
왜 살아?
갑자기 왜? 아니 왜 이렇게 비판적일까?
좀 즐기고 살자.
그래, 머리 자를 시간이 있자.
머리도 좀 자르고 놀러도 좀 가고 돈도
야, 이게 좋은 게 뭐냐면 남자들이 내가 돈 많이 버는 거를 과시하고 싶단 말이야. 능력을.
응,
그니까 비싼 차, 비싼 시계 차는 거야.
응,
근데 야, 차를 뭐 맨날 타고 다녀? 아니잖아. 주차해놓고 뭐 백화점 들어가면 끝이야.
응.
그니까 막 씨발 테이블 위에다 막 키링 올려놓고 벤츠 keyring, BMW keyring 올려놓는 거야.
그거.
그러니까 이거 뭐야? 시계 자랑하는 거야.
아,
어? 계속 팔 올리고. 그러니까 인스타에다만 올리는 거야. 자기 얼굴이 아니라 뭐도 아니라. 왜?
테이블 사진을?
능력은 있는데 얼굴이 잘릴 수가 있단 말이야.
응.
근데 우리가 이걸 다 타파시키고 그냥 딱 장발, 옆모습, 뒷모습 이런 거 있지. 셀카. 어? 월 1000 미만 장발 금지. <laughs>
근데 월초는 좀 힘들지 않냐?
월 500 미만 장발 금지.
응, 그렇지.
오케이. 그럼 이제 여자들이 뿅 가는 거야 그냥.
네.
왕관이네 왕관. 장발을 <laughs> 견딜 자. <laughs>
아니, 그렇게 바쁘면은 아무도 자르라는 소리도 못해.
이게 계급인데? 새로운 계급? 벼슬이야 벼슬. 맞지?
어, 맞네.
아무나 못해. 양반들 옛날에 막 천천히 걸 아무리 급해도 그것처럼 반대인 거지 이제는.
응,
요즘 재벌들이 바쁘대.
응,
옛날 우리 막 조선시대 때는 재벌들이 할 일이 없어. 놀기만 했거든. 근데 요즘 이재용 봐봐.
응.
바쁘잖아. 일만 해.
주 6일 하면 되잖아.
능력 있을수록. 그것처럼 장발들 돈 많이 번다 이거야. 옛날에 우리 80년대 치마 뭐 센치 이거 자로 쟀잖아.
아, 아.
남자들이 군대 갔다 오니까 어른들한테 함부로 못 하거든. 그리고 월 500 버는 남자들은 또 깍듯해.
그래?
그러니까 어르신들 있지. 지하철 공짜로 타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일자리 만들어주는 거야. 청소 이런 거 하면 그분들 힘들어. 감투 채워져가지고 잡으러 다니는 거야. 이거 구레나루 잡는 거야 이렇게. 야 임마 <laughs> 이렇게. 너 월 450인데 어?
너,
임마 야근 더해.
벌써 길렀어?
수당 채워. <laughs> 남자들이 머리 못 기르는 게 의지가 없어서가 아니야. 머리 한번 기르지? 주변에서 막 잘라라. 지가 뭔데 잘라라래.
돈 줬어?
돈도 안 준다니까? 결혼해라 뭐해라. 이거 연장선이야 이거.
아, 그럴 때마다 머리 깎게 돈 좀 주세요 하면 되겠네.
그러네. 결혼하게 돈 좀 주세요. 뭐 집 좀 사게 돈 좀 주세요 하면 돈 안 준단 말이야?
응,
그럼 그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아. 15,000원 이렇게.
그러게.
그럼 15,000 일단 받아. 거기서 한마디 하면 안 돼. 요즘 15,000 가지고 머리 못 잘라 하면 안 되고 15,000 받고, 아 이걸로는 머리 1cm밖에 못 자르는데 이런 식으로 도발을 해야 돼. 오지랖퍼들. 반밖에 못 잘라요. 뭐 이렇게. 사실 우리나라 남자들이 머리 손질을 잘 안 하는 편이야.
응,
좀 귀찮아해. 그래, 차로 내가 비유를 해줄게. 새 차를 엄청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어. 환자라고 하거든. 환자. 환자들 취미가 뭐야? 아침 토요일날 사람 몰리기 전에 07시 기상해서 회사 갈 때보다 더 일찍 일어나. 회사 갈 때보다 30분 일찍 일어나서 셀프 세차장 가서 셀프를 세차를 아주 열심히 합니다. 바쁠 때 오면 사장님 눈치 보이거든.
음,
차 관리를 열심히 해. 그렇다고 그 사람들 차가 뭐 2억 3억이야? 아니야. 차가 뭐 마이바흐라고 해서 차를 관리 잘하냐, 모닝이라고 해서 차를 관리를 안 하냐, 이거 아니거든. 그냥 내가 내 차를 깨끗하게 관리하고 싶으면 관리하는 거야. 그 차가 비싸든 싸든 상관이 없어.
머리도 그래. 우리가 머리를 기르고 싶으면은 머리를 다듬으면서 관리해줘야 돼. 예외가 있어요. 외국 애들은 그냥 머리 막 길러도 멋있다. 왜? 머리 얇아. 차분해. 잘, 잘 가라앉아. 컬도 있어. 머리도 잘 안 감아. 그러니까 아주 자연스럽고 내추럴한 게 느껴지는데.
근데 내 생각에는 우리가 외국에 살고 있지 않잖아. 걔네가 기르고 있는 과정을 본 적이 없어. 걔네들도 분명 지저분할걸?
있어.
솔직히.
외국 애들도 심각한 애들이 있어.
응,
근데 안 그런 경우가 더 많아. 솔직히 이게 미안한 얘기지만 우리가 키 크고 싶다고 키가 커지는 게 아니고 타고나는 거잖아. 여자들도 막 가슴 커지고 싶다고 가슴 커지는 게 아니거든. 타고나는 거야. 남자들 어깨 넓은 것도 그렇고 수염 나는 것도 그렇고 인정해야 돼.
응, 응.
나처럼 이제 비만세포 타고난 사람들은 그냥 평생 뚱뚱한 거야.
그렇지.
관리하지? 스트레스 안 받아. 그것처럼 머리도 머리 기르기 좋은 사람들이 있어요. 미안하지만 머리 기르기 좋은 사람들이 따로 있어. 정해져 있어. 근데 당신이 머리를 못 기른다? 아니야. 돈만 들어가면 기를 수 있습니다. 요 얘기야.
음.
긴 머리 그냥 하고 싶은 사람 다 하면 되는 거야. 왜? 난 그게 제일 답답해. 손님들이 원장님 저 머리 기르는 거 잘 어울릴까요? 이렇게 물어봐. 아 이거 진짜 근데 헤어 전문가로서 대답을 잘 해주긴 하지만 어떤 생각 드냐면 야 이거는 사주 타로급이야. <laughs> 이거는 점 보러 온 거야. 저 올해 결혼할 수 있을까요? 요 느낌이라고.
그럼 머리 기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일단은 어디부터 기를 건데? 아이비리부터 기를 거야?
응,
그 사람들은 이제 심각하지. 갈 길이 멀어.
응,
최소 1년이야. 일단 필요한 게 뭐야? 윗머리, 정수리에 있는 머리가 필요해.
응,
뒷머리 구렛나루는 나중 일이야. 일단 정수리에 있는 머리가 양쪽 귀를 닿을 때까지 기르는 거야. 옆 뒷머리만 그냥 쳐대면서. 이땐 다운하면 돼. 옆 뒷머리만 쳐대면서 윗머리를 그냥 와장창 길러.
응,
그리고 나서 윗머리가 이제 귀에 닿는다 싶으면은 이제 옆뒤를 길리는 거지.
응,
다운하면서.
응.
어때? 편하지? 뭐 스타일로 얘기해줄까?
난 괜찮아.
이게 포인트입니다.
난 괜찮아.
윗머리가 저기요 구렛나 난 괜찮아.
난 괜찮아.
<laughs> 윗머리가 귀를 닿는다는 소리는 옆머리에 이 여백을 좀 채울 수 있다는 소리거든. 옆머리가 그냥 까슬까슬하게 자라도 윗머리로 뚜껑 덮어버리는 거야.
음, 음, 음.
투블락. 투블락이 싫다? 그러면 이제 다운하면서 옆머리도 길러버리면 돼.
왕뚜껑을 좋아하면 되겠네.
한국 남자들이 머리 못 기다리는 이유. 우리가 중고등학교 때 두발 규정이 있었습니다. 군대 때도 두발 규정이 있었어. 그러다 보니까 머리 긴 사람들을 다 잡으려고 하는 그 심리적인 군중 심리가 있단 말이야. 이게 바로 국민성이야. 한국에서 머리 빡빡 미는 사람 이상하게 본단 말이야. 반항하는 사람 아니면 탈모. 수염 기른 사람 이상하게 봐. 머리 기른 사람도 이상하게 봐. 노숙자. 머리를 정상적으로 기른 사람이 별로 없어. 그러니까 머리 기른 사람만 봤다 하면 잡아채는 거야.
너 임마 이러면서 오지라퍼들이 나와서 너 머리 거지 같다 뭐 같다 이거야. 근데 실제로 머리는 비슷한 것 같아. <laughs> 그분들이랑 막 기른 거니까. 머리는 길렀지만 노숙자하고 다른 게 뭐냐면 그 디테일들이거든. 남자들 막 시계 똑같이 생겼는데 막 다 다르다고 하고, 여자들 립스틱 빨간데 막 다 다르다고 하고, 차도 막 조금씩 다 다르거든.
맞아.
연식마다 옵션마다 다 다른데 그거 다 알아, 그 광들은. 근데 머리에 대해서는 그런 걸 잘 모르는 것 같아. 좀 알았으면 좋겠어.
왜?
그래야 돈 벌지. 올 여름은 휴가 없는 걸로. 심하이.
이거 떡상하면 오지 않을까?
아마 걔네 다 머리 기른다고 할걸? <laughs>
<laughs> 정리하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머리 정리를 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네? 월 500 버시니까 머리 정리를 해야 돼.
근데 자를 시간도 없어서 500 버는 거 아니었어?
시간 내야지. 그래야 여자친구 생겨서 휴가 가지. 이게 법으로 제정되기 전까지는 안 먹히니까 머리 관리하시고 정리하시고 머리 이쁜 머리 하세요. 네, 이거 봐. 이 사람 슬릭백 한 거거든. 남자들의 로망이야 이게 또. 어?
빵형?
아니, 지금 장발인 사람 댓글 좀 달아주세요. 지금 국민 소득 GDP 추이 지금 연구 중이라서 댓글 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